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이렇게 아버지여 서로가 교제함 속에 아버지의 신학을 통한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가 지적으로 영적으로 혼적으로 성숙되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아버지여 저희들이 서로 교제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령으로 인도하심 주셔서 영혼력이 성숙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에, 커리큘럼이 확실히 결정되기 전까지 와가지고 나그네 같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그렇고 어, 기도회나 운행하고 뭐 이런 거 하려면 딴 데 가서 하는 게 낫죠. 그러니까 신학교인데, 에, 그래서 제가 어, 조직신학 중에서는 이제 다 커리큘럼이 되기까지는 내적 치유 가지고 간단하게 삼월까지는 좀 같이 얘기를 하면서 나눠볼까 합니다. 에, 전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영의 존재가 에, 하나님이 영의 존재다 그랬어요. 그죠? 에, 그리고 천사들이 영을 가지고 있다. 천사가 타락한 것이 에, 곧 사단인데 사단도 역시 영의 존재다. 에, 그런데 그것은 어, 피조물 중에서 에, 육을 가지지 않은 그런 영의 존재라는 것은 한번 타락하면 회복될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는 육을 가졌기 때문에 육을 가진 인간의 영은 영을 가진 존재로서 타락을 해도 우리가 회개하면 뭘로? 어, 지금까지 나누었던 예수 그리스도 본질, 메시아, 기름 부음 자, 그로 인하여 우리가 회개하게 되면은 영의 존재가 하늘나라 갈 수 있는 존재로 바뀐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렇죠? 그래서 인간은 즉 영의 존재이기 때문에 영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만이 활력을 갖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면은 생명력을 잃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영이 생명, 생명력을 잃게 되면은 정신도 함께 활력을 잃고 또한 육체도 따라서 활력을 잃게 된다는 거예요. 즉 영의 병은 만병의 근원이 되는 것이다. 이렇듯이 중요한 것이 영인데 우리의 관심을 궁극적으로 썩어 없어질 물질과 명예, 권력 같은 것들에 둔다면 필연적으로 병이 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권력이나 물질, 명예 등의 우리에게 그런 것을 가지고 현대인이 위기에 참 많이 봉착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참 만남의 상실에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가져온다고요. 그래서 심지어 철학적으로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인간의 관계를 통해서도 우리가 많은 것이 손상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자라는 데 있어서 세상에 살아가는 그 성장을 통해서 존재가 우리가 형성돼 가고 있는데, 우리 어린 시절에는 가정에서, 가정을 통하여서 그 환경을 통해서 인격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즉 말해서 부모와 다른 형제들 관계 속에서 성장하면서 그걸로 인하여 우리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인격이 형성된다는 거예요. 커가면서는 주위에 있는 사람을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떻게 공부를 했냐에 따라서 또 바뀌어지기도 합니다. 또 더 커서는 우리가 사회성인 관계 속에서 우리가 인간이 또한 형성되고 성품이 자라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사노라면은 누구나 크고 작은 고난의 순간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걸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런 고난의 강풍에 잘 적응하면은 살아남지만은 적용에 실패하면 파멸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고난의 강풍에 성공적으로 대처하지 못하고 좌절하는 사람은 그 사람 결과적으로 실패한 사람이다 그래요. 사회도 똑같아요. 그 사회와 민족이 잘 적용되고 어려움을 이겨나가면 밝은 사회가 될 것이고, 또한 그가 문명이나 사회적이나 종교적이나 모든 것이 맑고 깨끗하게 되지만은 잘못되면은 결과적으로 패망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고난을 모르는 역사의 발전은 결코 상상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 인생이라는 그 글을 보게 되면은 인자는 사람이 둘이 서로 연합, 연합해 있는 것으로 우리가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생자는 소자에다가 통나무 길자래요. 그래서 소가 그 통나무 길을 걸어간다 그러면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둥, 둥근 통나무에 소가 걸어갈 수가 있어요? 없어요. 그 정도로 힘든 삶을 사는 것이 인생이래요. 즉 말해서 고난을 겪지 않고 성장하는 인격은 즉 말해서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역사에서는 고난을 이기는 역사, 그게 대표적인 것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이 사건이 놀라운 사건이에요. 그래서 부활의 꽃을 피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통하여서 인생이 그걸 통하여서 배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걸 믿음으로 우리가 이겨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고통의 순간을 건전하게 처리하는 자만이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성장하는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태교적이고 방어적인 성격만 남는다는 얘기예요. 마음의 상처가 많은 사람은요, 방어적인 사람이 돼요. 그래서 누가 뭐를 말하면은 그거를 이야기보다도 무릎막댐을 하면서 싸우려고 달려들고 나는 맞다라고 얘기하죠. 이걸 갖다 주로 뭐라 그러면 자존심이 강하다. 이런 얘기. 자존심 강하다는 것은 내가 많이 알고 있다, 내가 똑똑하다, 이런 거예요. 그러나 자존감을 가진 사람, 모든 걸 이긴 사람은 즉 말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소중한 존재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나는 귀한 존재라고 한다는 얘기죠. 조금 전에 인간론에서도 말하고 있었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으로 오셔서 모든 걸 다 보여주셨고 가르쳐주시고 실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성품을 닮으면은, 그런 닮아가려고 하는 자는 즉 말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살아가는 삶의 아름다운 연속성을 가지는 인간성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내적 치유란 무엇인가 하는 내용은 단순하게 말씀드리겠어요. 내적 치유란 단순히 과거의 아픈 상처를 위로하거나 어두운 기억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 안에서 성경적인 원리와 방법들을 통해 과거의 고통스러운 기억이나 사건의, 사건을 성경적인 시각으로 재조명해주고 교정시켜줌으로써 마음의 상처, 즉 상한 마음을 해방시켜주고 회복되어서 마음에 새롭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가는 길이다. 즉 우리가 조직신앙 중에서 성화돼 가는 과정을 돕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치유 사역 중에 한 가지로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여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풀어가겠습니다. 주상이 제일 갖고는 할 수도 없고 서론도 다 못 끝났어요. 감사합니다.